Hi everyone. 어쩌다 영어터짐 문덕입니다. 자, 오늘 우리 유닛 6 하겠습니다. 아, 어쩌다 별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영어 터질 겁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들락날락 전치사의 두 번째 것들 해서 오늘 밖으로라는 지난번에 안으로 into 배웠죠. 이제 밖으로 이렇게 out을 보려고 합니다. 밖으로라면 뭐 외출할 때나 그냥 go out 하고 막 나가 이럴 때 get out 하고 이 정도인데 얘도 사고를 친다는 거야. 오케이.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정말 밖으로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소를 두고, 그죠? 안에서 밖으로 나갈 때 우리가 얘를 쓰는 거 맞는데, 자, 여기 보시면 얘들도 비유적인 뜻이 가능해요. 만약 그 사건 같은 거 여러분 일어날 때, 선생님 이게 왜 밖으로 할 텐데, 자, 잘 봐요. 여러분 화산 아시죠? 화산. 응? 화산. 화산이 이렇게 있는데 저 일본에 보면 그 무슨 뭐래더라? 뭐 도쿄 근처에 뭐 열나 무슨 후진산이 있다던데. 아, 후지산인가? 아무튼 이게 휴화산이요. 이게 만약 터지면 브레이크 시키는 거야. 용암 마그마들이 그냥 팍 있다가 그냥 위로 브레이크 시키고 아웃, 밖으로 나오는. 실제로 보면 break out이 이미지가 같아요. 그래서 바로 발발하다, 터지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뉘앙스에 보면 터지다 말 참 좋지요. 자, 근데 왜 발생에도 쓰이느냐? 화산도 좋고, 여러분, 전쟁이 터졌다. 와, 한글하고 똑같아. 세종대왕 thank you. 어? dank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정말 우리 말에도 그렇네요. 그죠? 무슨 병도, 메르스 사태가 터지다. 그래서 아, 이게 사건이나 병, 재해 이런 데도 얼마든 쓰고 있고 우리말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이렇고요. 알겠죠? 그러니까 break out은 happen은 happen인데 약간 좀 뉘앙스가 suddenly 느낌이 있습니다. 갑자기 빵 터지는 뭐 이런 느낌을 그대로 전달한다. 용어 쉽죠? 예. 그래서 자, 그래서 여러분 전쟁이 터졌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A war broke out. 다시 한번 a war broke out. 이러면 전쟁이 발발했어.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정신이 아닌 거. 와, 선생님 저 이 표현 꼭 알아야 돼요. 엄마한테 맨날 듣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주지. 제정신 아니다는 걸 이거를 갖다가 아니니까 not 한 다음에 not my mind 뭐 이런 식으로 이러지 말고 미국 사람들은 제정신 아닌 걸 원래 마음에서 밖으로 나가버렸구나. 너 원래 네 마음에서 나갔구나. 정신이. 그렇지. 우리말에 또 정신 나간 놈. 참 신기하단 말이야. 이게 언어의 universal한 특징. 그래서 어떻게? 나 너 제정신 아닌 것 같아. 어떻게? I think you are out of your mind. 다시 한번. 나 너 제정신 아닌 것 같아. I think you're out of your mind. 오케이? 그래서 I think you're out of your mind. 그러면 아, 난 너 제정신 아닌 것 같아.
지금 화면 보고 막 손가락질만 연습하는 거 아니죠? 나를 보고. 그러지 마세요. I think you're out of your mind. <laughs> 자, <clears throat> 좋아요. 두 번째, 여러분 두 번째는 이제 성취 의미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런 애들이 사고를 치는 애들이죠. 밖으로를 누가 모르겠냐고. 하지만 웬 성취? 자, 쌤이 설명해서 놓았지만 성취라는 게 약간 이런 느낌. 아, 요 안에 뭔가 이렇게 좀 해야 될 일이 많이 있는 거예요. 얘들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이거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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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우리말에 보면 남김없이란 말 있지. 야, 그 남김없이. 안에 하나도 안 남기고. 그 뉘앙스 딱 좋아요. 우리말에 왜 남김없이가 있을까? 남김없다면 다 나갔겠지. 그 미국 사람들도 성취에 바로 아웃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유닛 6에 보면 맨 첫 페이지에 제가 드린 아주 퀴즈형 그 질문에 왜 저 유명한 fill out the form 할까? 이거 보세요. Fill out the form. 정말 많이 쓰는 말이죠. 우리 토익에 보면 매번 나오는 신청서 양식 기입하세요. Fill out the application form. 토익에 맨날 나오는 표현이에요. 이때 왜 아웃이냐? 빠짐없이. 어? 빈칸 다 채우래. 빠짐없이. 이 서류 채울 때 보면 가끔 빼는 사람이 있어. 학점 채우라니까 성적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막 이러고 막 이러지 마세요. 오케이? 자, 어찌됐건. 그래서 이제 미국 사람들은 성취에 쓰기 시작하는데 바로 작성하다, 이해하다. 여러분, <clears throat> make out을 씁니다. 이제 뭔가 해낸다는 느낌. 우리말에도 해내다 있죠. 그래서 작성하다 있고요. 이해하다도 make out 가능해요. 정말 중요한 표현이에요. 나는 네가 말하고 있는 걸 이해를 못하겠어. 오케이? 이럴 때 어떻게? I can make out what you are saying. 다시 한번. 나 너가 말하고 있는 거 이해를 못하겠어. I can make out what you are saying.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쌤 말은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문제 해결하다, 운동하다. 쌤이 지금 말하기 훈련 중에서 여러분이 좀 매치가 얼른 안 될 것들 위주로 그리고 중요한 것들 골라서 한 두 가지 포인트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표현 정말 재밌죠? 바로 work out. 자, 비교하면은 walk out. 얘랑 헷갈리면 안 되지. 야, 이거 봐. 이거는 walk out. 그냥 걸어 나가는 거야. 이건 work out. R 발음 넣으시죠. 이거는 walk out. 이건 파업하다예요. Go on strike. 왜? 근로자들이 나가버리는 거야. 아, 나 일 안 할래. 그게 파업하다. 이건 뭐? 운동하다 있고 두 가지로 딱 번호 나눠서, 오케이? 문제 해결과 운동하다. 너 아침에 운동하니? Do you work out in the morning? 다시 한번. 너 아침에 운동하니? Do you work out in the morning? 이거 얼마나 좋아. 나 매 주말에 운동합니다. I work out every weekend. I work out every weekend. 자, 선생님은 많이 쓰는 문장을 막 여러 번 반복하면 된다. 이런 주의 아니에요. 나 아니야. 오히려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뭔가 힘, native는 아닌데 그 힘을 지금 장착하려고 하는 거야. 할 수 있죠. 선생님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문제 해결하다. 어때요? 이게 이제 work out, 해결하는 게 있다는 거지. 이럴 때는 운동이고 이럴 때는 약간 타동사적으로 뭔가 해결하는 느낌. 그러니까 work out the problem. 그러면 let's work out the problem. 우리 그 문제 해결합시다. Let's work out the problem. 됐죠? 자, <clears throat> 좋아요. 자, 세 번째, 완성과 남김없이. 야, 여러분 work가 바로 이런 또 다른 철저히. 그래서 방금도 이제 그 성취가 있기 때문에 이 의미를 좀 응용해서 끝까지 철저히 이런 의미가 가능하다는 거야. 아예 마무리하는, 끝내는 느낌. 사실은 여러분 그 out and out이라는 숙어도 있습니다. out and out 이러면 밖에 그리고 밖에 막 이러지 말고 그렇게 말하면 너 그거밖에 안 돼? 이런다고. 이게 그냥 철저히요. completely out and out. 그래서 이미 방금 그 성취의 기능 때문에 out은 뭔가 끝낸다는 느낌이 있거든. 그래서 얘가 이럴 땐 철저히. 오케이? 자, 말하기 훈련 중에 뭐 매진되다. 자, 매진되다 우리 많이 쓰는 말이죠. 영화 보려는데 티켓이 매진된 거야. 음? I'm sorry. All the tickets are sold out. 그렇습니다. All the tickets are sold out. 음? 우리 박스 오피스 가면 표 좀 주세요 하는데 그 안에 저분이 딱 하는 거지. I'm sorry. All the tickets are sold out. <laughs> 이러면 너 웃어 방금? 자, <clears throat> 아무튼 이런 경우가 매진되다예요. 이럴 때 철저히 다 완전히 팔렸대요. Get be sold out. All the tickets are sold out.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스트레스로 지치다. 와, 이거 참 오해 많이 하시는 표현입니다. 일단 여러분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get stress 하면 되겠지요. 근데 미국 사람들이 get stress 이제 out의 형태로 이게 자꾸 붙는 거예요. 이 표현이 재미나는 거는 처음에 물어보면 오해합니다. 자, 쌤의 학생들한테 여러분, I get stressed out 이럴 때 나 요즘에 스트레스 받아. I get stressed out today. 응? I get stressed out these days 이러면 스트레스가 아웃 됐으니 어휴, 스트레스 풀리시는구나. 뭐 운동하세요? 이러면서 뭐 좋은 일 있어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이때는 스트레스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얘가 스트레스 쌓이는 거고 뭐 그냥 이거는 강조하는 완전히 철저히 이해되시죠? 풀리다 아니라는 거 대단히 주의하셔야 돼요. 스트레스로 지치다. 오케이. I get stressed out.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역시 아웃까지 오늘 바깥에서 그 다음에 특히 성취, 좋은 의미, 그죠? 우리 carry out 할 때처럼 그 다음에 이제 100% 철저히 뭐 이런 의미까지 보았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전치사로 찾아뵙죠. 감사합니다.